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해야 되나? 아니, 얘는 뭐, 네, 이거 할 때 인자 설정하고, 일단 소묘를 하시는 능력은 되게 좋거든요.
없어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 저번에 소묘, 지금 소묘 하시는 거나 저번에 초코파이 그리는 것도 계속 유심히 봤는데,
네. 네. 네.
일단 묘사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고, 좋아하시는 만큼 잘 하시거든요.
네. 그 덩어리가 약하죠.
글쎄요, 네, 지금 왜 그러냐면, 그래서 제가 지금 할 거는 약간 단계를 나눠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뭐 이런 색이 있고 라벨 같은 게 보이고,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여기 이것도 결국 보면은 박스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박스의 기본 게 있잖아요.
네.
톤이, 기본 톤이 있는데, 저는 거기서 이거에서 물론 정모를 보면은 빨간색도 있고 반사체에다가 반짝거리는 부분도 있고 안으로 푹 들어간 부분도 있고 파란 것도 있는데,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약간 덩어리를, 기초 덩어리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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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먼저 깔고 갈게요.
네.
뭐 이걸 하시는 과정에서 비비셔도 되고,
음.
뭐 이런 기초 묘사의 특성상 시간이 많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얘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비비는 거 굉장히 좋아해서 이번에도 좀, 그리고 초반에 나오는 형성되는 밀도들은
네.
지금 꽤 낮지만 어차피 비비고 나중에 정리하면서 톤을 올리고 하면서
네.
어차피 늘어날 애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커다랗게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빠르게 나갈 수 있어요. 이거 안 부분 안으로 쑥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빛을 안 받는다고 설정을 할게요.
네. 네.
물론 보이는 대로 그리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네.
정해진 시간 내에서 얘도 빛은 앞에서 위에서 오니까 얘도 그림자가 어쨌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겠죠.
네. 네.
그래서 뭐 이 부분은 살짝 빛을 조금 받는다고 생각하고 남기고,
네.
일단 전반적인 이 동물 친구들의
네.
덩어리와 구조를 잡으면서 들어가 주는 거예요.
네.
어차피 묘사는 맨 마지막 절차이고 다 들어가니까
네.
처음부터 묘사를 하면서 들어간다. 얘가 근데 반짝반짝 거리는 친구들이 더 그럴 수 있는데, 그럴수록 일단 기본적인 큰 것부터 잡으면서 들어가 주셔야 시간 절약이 잘 돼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에 갔을 때 덩어리가 깨진다거나 하는 일도 많이 없을 거예요.
네. 네. 네.
이걸 직육면체라 생각했을 때 여기서 이쪽으로 풀리고 이쪽으로 풀리고 이쪽으로 풀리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잡을 때도 여기를 가장 세게 잡고 풀어주는 거예요. 이게 막 흰색 물체라고 생각하고, 그런데 구겨진 데 같은 데도 덩어리가 다르게 지겠죠. 반사광 생각해가지고 아래로는 살짝 풀어줄 거예요.
네.
반사광이 진다 하지만 과자봉지의 특성상 이렇게 안으로 꺾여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네.
이렇게 바닥에 완전 맞닿아 있는 게 아니라.
네.
그래서 이런 형태가 있으니까 그림자에 맞닿는 부분은 살짝 눌러주는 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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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 들어가니까.
반사광이라 할지라도. 네네.
음,
그리고 큰 톤을 여기도 포장이 접혀가지고 빛을 상대적으로 덜 받는 부분이라 가정하고, 이 부분에서 지금 저희가 하는 이 작업에서 굉장히 약간 아, 이 물체는 이렇게 생겼구나 하는 덩어리감이
네.
나와줘야 해요.
음,
이렇게 덩어리를 잡아주면 튀어나올 부분들은 튀어나오게 되고
음,
들어갈 부분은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계획이 굉장히 편해져요.
음, 음, 음,
전반적으로 내가 어디가 덜 되는 게 확실하게 보이고, 뒤 친구들은 날아갈 친구들.
음, 음. 저거 묘사가 좀 빠른 거죠.
네?
저거 하는 거 보면 묘사 타이밍이 좀 빠르죠.
음, 묘사 타임, 사실 그림은 그리는 사람이 정하는 그거잖아요. 그래서 타이밍이 빠르다라기보다는 묘사를 하면서 진행하시는데,
네,
그런데 묘사를 하시면서 진행을 할 때 그게 덩어리감이나 기본적인 양감이 안 깨지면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살짝 살짝 깨지려고 하는 게 약간 보여가지고.
음, 근데 그러면 묘사를 하면서 들어간다고 치면, 그러니까 사실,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음, 음. 네네.
음, 음, 그러니까 묘사를 하면서 덩어리를 잡아가는데, 묘사의 중점을 또 하다 보면 깨지잖아요.
음, 음. 음, 음. 네.
그럼 그걸 동시에 잡으면서 들어가는 게 원래는 불가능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냥 어차피 깨졌다가 다시 잡고 깨졌다가 다시 잡고를 반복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묘사를 했을 때 묘사가 뭐 약간 세밀세밀한 걸 표현해 주려고 하이라이트를 한다던가 이런 거를 보통 묘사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할 때 애초에 약간 계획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아, 여기서 내가 이런 하이라이트를 주면은 전반적인 감이 깨지겠구나.
음, 그냥 하이라이트를, 그러니까 전, 그러니까 이제 너무 깊게 들어가면 <laughs> 그림 그리는데 버퍼링이 또 어차피 많이 걸리니까 쉽게 하면 그냥
음, 음. 음. 네네. 음.
덩어 그냥 그냥 하이라이트를 늦게 넣는 걸로 할까요? 그러면 <laughs>
아니요, 그거는
제 마음인가? <laughs>
내 마음인데 약간 그거죠. 그냥 굳이 단계를 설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계획은 항상 하셔야 돼요.
네.
지금 상황을 보고 계속 뒤에 나가서 보면서 자, 아, 어디가 어떻게 되고 있구나 지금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그린다 그러죠?
네. 네. 음, 음,
어떻게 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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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그런 단계가 있어야 굉장히 네.
뒤에 나와서 보는 거 맞는 것 같아요. 뒤에 나와서 보는 거. 뒤에 나와서 안 봐요, 저 요즘.
<laughs> 네, 그거 까먹기 되게 쉬워요.
맞아요.
또 애초에 사실 묘사라 그러는 게 굉장히 얇게 톤을 쬐는 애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과정과 동일한데 그 과정의 아주 작은 부분은 네, 그거잖아요.
세밀하게. 음, 음,
네, 그런 거랑 동일하게 얘네를 같이 취급해주면은 아마 잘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전 이 단계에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음, 음.
네, 대략적인 양감이 이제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이 물체 안에서 색을 봐주세요.
나오면. 음, 음, 음. 네.
근데 만약에 파란색 이렇게 있다고 봐요.
음, 음, 음. 네,
물론 이 박스 내에서 여기는 흰색, 파라고 쳤을 때 당연히 여기가 앞에 있지만 여기가 앞에 있어서 당연히 진한 어두움이 잡히겠지만 처음에 이렇게 저희가 해준 거잖아요.
네, 네, 네,
지금 단계가.
네.
이렇게 해줬다고 했을 때 당연히 파란색은 더 진하게 보이겠죠.
맞아요.
이런 식으로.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줬을 때 큰 덩어리감도 안 깨지면서 파란색이 어두운 데는 파란색이 어둡고 이렇게 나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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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이제 쉽게 말해서 색을 볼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색을 넣으실 때도 약간씩 뭐랄까 이 덩어리에 주의하면서 만약에 여기는 강하게 하이라이트가 들어갈 부분이죠.
네, 네,
근데 여기 빨간색이랑 겹쳤네? 여기가 빨간색이 될 건데?
네, 네,
그러면은 빨간색도 덩어리 잡을 때랑 비슷하게
네.
약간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나중에 묘사할 때 아주 편하죠.
음, 음. 지우개가 편하니까.
네네.
그죠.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음, 음, 음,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색을 발랐는데 덩어리감이 안 깨지면서 색이 올라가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가주시면 돼요.
음, 음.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좋은 게 그림이 그냥 어떤 작업 순서대로 파이프라인을 따라가기 때문에 조금 빨라져요.
음, 음,
빨라지면 좋은 게 묘사 시간이 늘어나요. 묘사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오히려 제가 봤을 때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것도 게 솔직히 막 하이퍼리얼리즘을 그리라는 게 아니라 제한된 시간 내에 사실적으로 그려라 하잖아요.
음, 네, 네,
아, 저희는 어차피 시간의 노예인데
네,
처음부터 끝까지 묘사만 하다 보면 사실 시간 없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안전한 게 묘사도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여기 보면은 뭐 선이 있네요.
음,
어? 쉬워요. 깔아주면 돼요. 이 선을 따라서. 그럼 여기도 충분히 여기랑 여기랑 구별이 되죠.
네,
이렇게 하면서 뒤로 갈수록 살살살살살살 해서 풀어주시면
네,
네, 기본적인 톤이 나뉘어 보입니다. 여기도 여기는 살짝 어두움 안에서의 하늘색이라 세게 잡았지만 살살 풀어가지고 빛 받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도 물론 포토샵으로 찍어보면 여기 색과 여기 색 완전 어둡고 완전 밝고 이럴 수 있는데 그래도 이어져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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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색을 잡습니다. 여기부터는 파란색이네요 또.